지하 오 층부터 지상 백일 층 사백십일 미터까지 상승하는 가상 시뮬레이션 파노라마 영상입니다. 정면을 보시면 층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. 층수의 변화에 따라 달라지는 엘시티 더 레지던스의 조망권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현재 육십 층에 도달하였습니다. 올라갈수록 조용하고 편안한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남서 방향으론 서해에 감춰져 있던 서해 능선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남동 방향으론 달맞이 너머의 동해바다의 모습이 확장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. 드디어 백일 층 사백십일 미터에 도달했습니다. 오륙도와 이기대, 광안대교와 마린시티, 동백섬과 해운대 비치의 아름다운 곡선이 함께 펼쳐지고 있습니다. 부산 최고의 높이, 엘시티 더 레지던스에서만 감상하실 수 있는 환상적인 전망입니다. 남동 방향으론 달맞이와 미포항, 송정의 아기자기한 ocean view가 함께 펼쳐지고 있습니다. 층수가 내려올수록 보다 생동감 있고 현실감 있는 ocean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최하층에 도착하였습니다. 가상 시뮬레이션으로 아름답고 환상적인 해운대 엘시티 더 레지던스의 조망권을 확인하셨습니다.